안녕하세요. 2026년 새해에 첫 촬영을 하러 나왔습니다. 새해에는 우리 구독자 또 시청자 여러분들 원하시는 모든 일 다 소원 성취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정말 좋은 주택 하나 소개시켜 드리러 나왔습니다. 연일 강추위로 좀 굉장히 추웠는데요. 이제 날씨가 조금 풀려서 오늘 굉장히 맑은 날씨예요. 이 본 주택으로 들어오는 진입로인데요. 2차선 도로변에서 약 1km 정도 들어와요. 이렇게 외길을 따라서 옹기종기 모여있는 집들을 따라서 이렇게 주택이 들어와 앉아 있는데, 이렇게 석축 조경으로 예쁘게 지금 토목공사를 해서 주택을 위쪽으로 앉혀놨습니다. 그래서 편안한 평탄지이지만 막히지 않는 조망권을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봄 되면 여기 연산홍이라던가 이런 게 피면 굉장히 예쁠 것 같은데요. 본 주택으로 진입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주차 공간 이렇게 한 대 정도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잘 관리된 돌 계단을 따라서 올라가면 본 주택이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주택은요, 단층 주택이에요. 여기 강아지가 아주 <laughs> 집을 잘 지키고 있는데, 저 뒤쪽으로 지금 태양광도 설치되어 있는 모습을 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거의 본 토지가 지금 앞쪽에 주차 부지부터 해서 토지 면적이 약 200평 정도 됩니다. 그래서 적지 않은 토지 면적을 가지고 있고요. 이렇게 정갈하게 관리된 잔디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에 큰 나무 한 그루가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편안한 평지이지만 석축공사를 통해서 지금 집자리를 높여놨기 때문에 막히지 않는 조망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새해라고 지금 이렇게 지금 그 헬기 훈련들을 좀 하나 봐요. <laughs> 좀 시끄러운데 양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사모님께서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정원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갖고 놓으셨는데, 이렇게 장미 넝쿨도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이게 이제 봄 되면 상당히 예쁠 것 같은데, 이 뒤쪽으로 또 텃밭 공간이 있고요. 여기 강아지가 <laughs> 저기 산 쪽으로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그 종중산이에요. 종중산을 접하고 있기 때문에 뭐 특별하게 뒤에 뭐가 들어온다 이럴 일은 없을 것 같은데요. 이쪽으로 뒤쪽 공간도 상당히 관리가 다 잘 되어 있어요. 이렇게 수전도 마련이 되어 있고, 여기에 불 때는 아궁이 굉장히 정겹네요. 요 아궁이도 좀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토지도요, 모양도 반듯하게 자리를 잡고 있어요.
뭐 이 뒤쪽으로도 뭐 충분하게 뭐 두릅나무 이런 거 많이 심어 놓으셨다고 해요. 저 뒤쪽으로 좀 나무들이 보이는데 뭐 두릅 이런 것들 많이 식재를 좀 해 놓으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뭐 토지 면적이 약 200평이지만 조금 더 뒤쪽 공간으로 종중산을 조금 더 쓰고 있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쪽으로 좀 이동을 해 볼게요. 여기도 이렇게 텃밭 공간을 만들어 놓으셨고요. 그리고 태양광 3km 정도 설치를 해 놓으셨기 때문에 여름에 에어컨 하루 왼종일 돌리고 밤늦게까지 돌려도 뭐 한 달에 약 2만 원 정도 <laughs> 나온다고 해요. 전기세가. 그래서 굉장히 장점이다. 태양광을 또 설치를 해 놓았기 때문에. 그리고 뭐 해가 지금 워낙 잘 들고 있어요. 지금 약 3시, 제가 촬영하는 시간이 약 3시 정도 됐는데 이렇게 해가 쭉 들어오고 있는 모습을 좀 보실 수가 있는데, 옆에 있는 주택과 이렇게 특별하게 뭐 담이나 이런 걸 하지는 않았지만 이렇게 조경수로 해서 옆에 주택과 이렇게 경계를 좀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이쪽 한쪽으로 이렇게 또 정겹게 장독대도 자리를 하고 있는데, 해가 잘 들어서 고추장 된장도 굉장히 잘 된다고 합니다. 뭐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데요. 일단 주택 토지 모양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는 약 3필지로 되어 있고요. 토지 면적은 약 200평 정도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약간 정남향에서 약간 서쪽으로 틀어져서 남남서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하루 종일 햇살을 받으니까요. 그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옆쪽으로 지금 창고 공간이 자리를 하고 있고, 뭐 주택도 연식은 좀 됐지만 오래도록 관리를 해온 그런 모습을 좀 볼 수가 있는데, 안에 들어가서도 단층이기 때문에 굉장히 구조가 널찍널찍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좀 단층 주택을 좀 선호하는데, 왜냐면 2층 주택은 2층을 잘 안 쓰게 되거든요. 근데 단층 주택 같은 경우에는 아래 위층은, 그러니까 한 층으로 다 넓게 쓰기 때문에 공간감도 굉장히 뛰어나고요. 널찍한 개방감도 좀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안쪽으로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도 굉장히 이 전실 공간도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신발장도 이렇게 키높이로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좀 진입을 해볼게요. 지금 여기 들어와서 제가 또 이제 우리 어머님이 잠깐 나오셨네요. 이 마루가 강화마루가 아니고요, 원목 마루예요. 이게 상당히 그 예전에 좀 가격이 나가는 고가의 마루인데, 요 원목 마루가 설치되어 있는 거실 공간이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벽난로가 설치가 되어 있지만 여기 <laughs> 사모님께서는 한 번도 써본 적이 없다고, 이거 안 써도 따뜻하다, 해가 잘 들어와서 따뜻하다, 요런 느낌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실 공간이 굉장히 넓고요. 그리고 주방 공간도 이렇게 이쪽에 이제 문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지금 현재는 이제 문을 떼어놓은 상태예요. 근데 주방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는데 아래 위층 수납 공간 넉넉하고요. 가운데다 이렇게 식탁을 놨는데도 굉장히 공간이 넓어요. 그래서 뭐 바깥에 다용도실이 또 있어서 뭐 이쪽으로 다른 거 뭐 이렇게 수납장 같은 거 더 놓으셔도 될 것 같은데, 이 안쪽으로 보시면 다용도실이 이렇게나 넓어요. 지금 저 안쪽까지 다용도실 공간이 쭉 있습니다. 굉장히 넓은데 약 한 10평, 10평이 조금 안 되는 것 같은데 굉장히 넓은 다용도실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심야전기 보일러라서 지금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여기 김치 냉장고 지금 2대 있고요. 바깥에 가스레인지 또 있고, 여기 세탁기 뭐 없는 거 없이 지금 다 설치가 되어 있는데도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다용도실 공간 넓고, 이 사모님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구조인데요. 주방 공간도 넓지만 다용도실 숨길 수 있는 공간이 많기 때문에 이 주택이 지금 이렇게 깔끔하게 느껴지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안방 쪽으로 좀 이동을 해 볼게요. 가기 전에 여기 게스트 화장실이 있습니다. 게스트 화장실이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화이트 톤인데 뭐 바닥에 곰팡이 하나 없이 아주 관리가 잘 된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이쪽으로도 지금 안방하고 요 공간 사이에 지금 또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붙박이장 이런 것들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수납 공간은 굉장히 널찍하고 안방 사이즈가 굉장히 넓어요. 지금 요즘 새로 짓는 주택들 약 한 1.23배 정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요렇게 침대가 한쪽에 붙어 있는 게 아니고 가운데에 있는데도 양쪽으로 지금 공간이 충분하게 나옵니다. 그리고 지금 요 붙박이장이 한 12자 정도 될 것 같아요. 12자 정도 될 거, 12자, 13자 정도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안방 사이즈가 대충 가늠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안방 화장실이에요. 안방 화장실 공간인데 여기도 관리가 아주 잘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뭐 요즘 이제 겨울철이어서 조금 한산하기는 한데 또 요즘 이렇게 단층 주택 찾으시는 분들이 좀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소개를 시켜드리러 나왔는데 이 두 번째 방으로 좀 이동을 해볼게요. 여기 두 번째 방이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안방 정도 사이즈 돼요. 그래서 상당히 넓은 두 번째 방이고요. 뭐 햇살은 잘 들어와요. 지금 여기 어르신 두 분이 거주하시기 때문에 사실 보일러를 안 트신 것 같아요. 바닥은 찬데 공기는 굉장히 따뜻해요. 여기가 이제 세 번째 방인데 여기는 지금 남쪽하고 동쪽으로 지금 해가 계속 들어오기 때문에, 그리고 전체가 다 이 원목 마루로 되어 있습니다. 방들도. 그래서 굉장히 고급스럽고 그리고 굉장히 널찍하고 공간감이 상당히 좋아요. 이 주택 좀 개요를 좀 살펴볼게요. 매물번호 43293이고요. 건축물 용도는 단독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본주택이 소재한 곳은 경기도 양평군 용문면 덕촌이라는 마을에 위치를 해 있습니다. 토지 면적은 약 201평이고요. 건축 면적은 창고, 아까 창고 보셨죠? 그거까지 해서 약 43평입니다. 건축 구조는 일반 철골 구조고요. 지상 1층 단층 구조예요. 방 3개, 화장실 2개의 구조를 가지고 있고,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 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건폐율 40%, 용적률 100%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방향은 거실창 기준으로 남향이고요. 난방은 심야전기 사용하고 있습니다. 준공년은 2003년 8월에 준공난 주택인데 약 한 22년 정도 된 주택입니다. 근데 관리 상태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큰 수리 없이 리모델링 없이 들어오셔도 거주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개별 지하수와 정화조를 사용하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태양광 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또 변동사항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요. 더보기 클릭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용문면 덕촌리는요, 굉장히 큰 개울을 끼고 있는 마을이에요. 그래서 거기서 물놀이도 많이 해서 제가 양평에 이사 왔을 때도 거기에서 우리 아이들 튜브 타고 좀 많이 놀았거든요. 그래서 좀 추억이 있는 동네인데 그만큼 거주하기 굉장히 편안한 동네예요. 막 불규칙하게 막 이렇게 깎아내려서 단지형으로 지은 그런 단지가 아니고요. 그냥 자연스러운 길을 따라서 이렇게 주택들이 건축이 됐기 때문에 조망권도 우수하고 굉장히 자연스러운 그런 멋을 가지고 있는 동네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여기서 용문역까지 차량으로 약 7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6번 국도하고는 차량 5분 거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진출입에 상당히 좋은 그런 위치에 자리한 주택인데요. 특별하게 단층 주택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이 주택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요, 왼쪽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양평 똑순이TV였습니다.